안녕하세요 친구 형님 누님들, 프레디 아빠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정말 쌀쌀하죠? 네, 맞습니다. 불멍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다는 거죠. 불멍의 계절이 돌아오고 있다는 건데, 아, 불 보면서 멍 때리기 정말 좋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멍 하면서 그냥 불 보고 있으면 기분도 좋고 따뜻하고. 그런데 그래서 제가 오늘 뭐 하려고 하냐면은 여기다가 야외 화덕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돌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돌들을 이용해서 이 공간에다가 야외 화덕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요리도 하고 불멍도 때리고 한번 그래 보려고 이쪽에다 야외 화덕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아직은 지금 아주 지금 난장이죠, 난장. 보시면 뭐 제대로 된 정리된 게 없는데 차츰차츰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맨날 이곳에 상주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넘어와서 한 이, 삼 일 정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더딥니다. 더디지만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쏠쏠해요, 재미가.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야외 화덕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거 빌리러 왔습니다. 이거 세면 하려면 이게 필요해 가지고 옆집 형님한테 부탁해서 이거 쓰기로 했어요. 음.
짜잔! 어떻습니까? 가까이서 봐볼게요. 가까이서 보면은 요렇게 위에는 고기나 어, 아니면 저 주전자나 뭐 냄비나 이런 거 끓일 수 있겠고요. 이쪽으로는 여기는 연기 빠져나가는 공간이에요. 일로도 연기 빠지는 구멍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여기도 연기 빠지게, 여기도 연기 빠지는 구멍, 여기도 연기 빠지게. 이거는 그냥 보통 다 이렇게 하니까 여기는 그냥 다 그냥 꼰대기처럼 그냥 여기 그냥 따라 해봤어요. 저렇게 다들 저렇게 하니까 여기는 나무까지 집어넣어서 물 뛸 수 있게 이렇게 해봤습니다. 청수는 절로 호수 집어, 청소할 때도 여기 물 호수 집어넣고 그냥 물 잘잘잘 하면 이렇게 쫙 빠져나갈 수 있게. 저 끝에 부분이 좀 높아요. 높게 해가지고 요, 요 밑에 좀 낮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물질도 빠져나갈 수 있게 물로 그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이거 좀 이따가 불 한번 펴볼게요. 불 펴봐가지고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뭐 라면도 끓여 먹고 해봐야죠. 뭔, 뭔가는 해봐야 될 거니까. 이따가 조금 이따가 불 피우고 여기다가 어, 라면이라도 끓여 먹든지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불을 붙이겠습니다. 잘 돼야 될 건데 저 위로 요 구멍으로 연기가 나오면 대성공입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좀 떨리네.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막 여기 쪽으로 막 나와버리고 막 연기 쪽으로 막 새어버리면은 다시 씨맨 하면 되는 거죠 뭐. 우선 불 붙이겠습니다. 이게 장갑, 안전을 위해서 장갑 끼고 불을 붙여 보겠습니다.